안녕하세요, 미다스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 두 번째 두 번째 미토 미친 talking 아닙니다. 미다스 톡. 예, 오늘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버트레이닝. 오버 오버하지 마 임마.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어, 오늘 오버트레이닝. 저도 선수 생활을 구 년, 거의 십 년 가까이 마라톤 선수 생활, 장거리 선수 생활을 했었는데요. 수도 없이 오버트레이닝 했던 것 같아요. 공부를 하다 보니 정말 후회돼요. 내가 좀 조절을 잘했으면은 요때는 이 기록보다 더 잘 뛰었을 수 있을 거고, 요때보다 안 다쳤을 거고, 요때보다 더 잘했을 텐데 내가 왜 그렇게 운동을 쳐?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. 더 잘 뛸 수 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들어주세요. 알겠죠? 귀 기울여서 들어주십시오. 어, 일단 오버트레이닝. 말 그대로, 말 그대로 오버해서 트레이닝 한 거예요. 너무 많이 한 거예요. 무리하게. 근데 대부분 욕심을 다 가지고 계세요. 난 서브 쓰리 할 거야. 난 서브 쓰리 무조건 할 거야. 나는 무조건 뭐 예를 선수 같은 경우는 난 무조건 뭐 두 시간 십 분 때 뛸 거야. 오늘도 조질 거야. 오늘도 조져, 내일도 조져, 모레도 조져, 일주일 내내 조져, 한 달 조져, 조져, 그 조... 예. 항상 조지자 트레이닝을 하세요. 조지자. 아, 조질 땐 조져야 됩니다. 당연히. 조질 때 조지지만 당연히 휴식할 땐 휴식을 취해야 되고. 하지만 우리는 매일 조지죠. 그래서 오늘 아, 내가 항상 조지고 있구나. 그리고 아, 내가 지금 좀 오버트레이닝인가? 트레이닝 맞나 아닌가? 뭐 궁금하실 거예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신체적으로 오는 신호들을 오늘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버트레이닝. 첫 번째로는 뭐 저도 항상 느꼈어요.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습니다. 특히 다리가 너무 무거워요. 살이 쪘나? 살찐 것도 아니에요. 어, 뭐지? 다리가 왜 이렇게 못 뛰는데 다리가 왜 이렇게 안 떨어지지? 자, 첫 번째 증상. 다리가 무거워져요. 회복이 잘 안 돼요. 첫 번째, 다리가 무거운 게 계속 회복이 안 돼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맨날 피곤해요. 만성피로. 어깨에 곰 한 마리 얹어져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맨날 일어났을 때 잠잔 것 같지도 않고, 만성피로가 일단 두 번째로 만성피로가 계속 지속이 되고요. 세 번째, 기분이 계속 안 좋아요. 우울합니다. 기분 장애가 생겨요. 예민해져요. 짜증나요. 날파리 쳐날라. 아, 제가 지금 오버트레이닝인가? 세 번째로 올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저희는 또 달리기 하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? 평소보다 보폭이 감소를 해요. 보폭이 작아져요. 나는 요즘 stride가 이 정도였는데, 그리고 뭐 cadence가 이 정도였는데, 이도 무겁고 보폭이 작아집니다. 네.
그리고 제일 큰 거, 불면증. 잠이 안 와요. 저도 그런 적 너무 많아요. 잠이 안 오는 거, 불면증이 생기는 거, 그것도 체크하시고. 자, 마지막 여섯 번째, 당연히 요게 다 지속이 되면 뭐, 뭐가, 뭐가 직접적으로 타격을 맞을까요? 바로 운동 수행 능력 감소가 일어나요. 당연히 몸이, 몸의 기능이 다 떨어져요. 운동 수행 능력이 떨어져요. 퍼포먼스가 떨어져요. 안 뛰어져요. overtraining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요거를 또 체크를 다 해보시고요. 아, 내가 증상이 거의 다, 어, 거의 다 맞는 것 같아 하면은 지금 훈련량이 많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거 잘, 어, 체크를 해서, 어, 주의를 해주시고 몸 조절을 좀 해주시면 좋을, 강약 조절을 좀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큰 팁 하나 드릴게요. 제가 국가대표팀에 있을 때, 어, 단거리 그 코치님께서, 일본 코치님께서 항상, 어, 지시를 내렸던 거, 심박수 체크. 선수의 컨디션을 알 수 있어요. 나의 컨디션을 알 수 있어요. 아침마다 일어나서, 일어나자마자, 일어나자마자 심박수를 일 분간 체크를 하시고 매일 일지에다가 써주세요. 쓰시고 맨날 평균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예를 들면 나의 평균은 육십이다. 근데 항상 저도 현장에서 제가 오 년 정도 선수 트레이너를 하고 있지만 항상 보면은 정말 그 선수가 컨디션 안 좋을 때 보면 심박수가 올라가 있어요. 엄청. 뭐 지금 육십 뛰던 애가 뭐 칠십 뭐 몇 나오고 뭐 정말 올라가 있어요, 아침에. 그래서 그거를 또 체크를 하셔가지고 내 심박수가 평소 같지 않게 높아져 있다, 그것도 주의해서, 어, 또 체크를 해서 좀 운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요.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. 이건 정말 중요해요. 제가 정말 선수 생활 십 년 하면서 제일 크게 느끼, 느꼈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요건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. 예, 요거는 잘 배우셔가지고 요거 무시하면 절대 올라갈 수 없어요. 전문, 전문 엘리트 선수도 마찬가지고요. 초보자분들, 그리고 뭐 어쨌든 달리기를 전문적으로 안 하더라도 뭐 매니아적으로 하시는 분들, 요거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요 부분 항상 체크하셔서 운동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저는 돌아갈 수 없어요. 십 년 전으로. 네. 칠 년 전인가요? 네, 칠 년 전으로 돌아갈 수 없어요. 가서 저는 요, 요 지식 알고 다시 운동하면 더 잘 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아쉽지만 안 되지만, 안 되니까 타임머신이 나오면 다시 돌아가서 하고, 하고 싶지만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라도 좀 잘 됐으면 좋겠다고 요 영상을, 오늘 요 영상을 제작을 했고요. 자, 오늘도, 어, 긴 영상 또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요런 지식들, 경험에 나온 지식이기 때문에 어쨌든 값진 지식입니다. 저한테도 잘, 어, 적용해서 좋은 기록 꼭 서브 쓰리, 뭐 서브 쓰리 하신 분들은 더 좋은 기록을 내셨으면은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좋으셨다면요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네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네, 더 다음에도 더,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미다스 트레이너였습니다. 오케이, 감사합니다.